자, 식사들 맛있게 하셨나요? 자, 레고손 다시 한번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해가 잘 안 돼도 이 원리를 일단 이해를 하고 자꾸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우리 이 손가락에 이 방아쇠 부분이 걸리는 부분, 그죠? 여기, 그리고 이 손바닥 부분에 여기, 딱 여기 이 레바 몸, 몸체가 걸리는 부분. 자, 방아쇠가 걸리는 부분과 몸체가 딱 걸리는 부분이 요 관절을 중심으로 동시에 이렇게 잡혀야 돼요. 꾹. 자, 이 영상을 보고 이런 손 모양을 만들 수 있게 연습을 해야 돼요. 꾹. 팔꿈치를 이렇게 펴면서 꾹. 자, 여기와 지금 여기 이제 엄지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 부분, 요, 요 두 선이 그대로 수직으로 꾹. 자, 벌어져 있던 게 좁혀지고 있죠. 자, 하지만 보세요. 이렇게 말리지 않고 있죠. 이렇게 말리면서 주먹이 져지는 게 아니라 요 관절, 가운데 관절을 기점으로, 여기가 딱 축이야, 축. 요 관절을 기점으로 손가락에 있는 요 두 번째 관절 부분과 손꿈치가 동시에, 다시 레고손 꾹, 그 다음에 욱. 센서를 잡았을 때 딱 이렇게 끝나야 돼요. 근데 손가락이 말리는 분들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세게 잡으려고. 근데 센서를 잘 잡는 애들은 한 방에 잡아도 이렇게 잡아요. 꾹 이렇게, 꾹 이렇게. 자, 지금 이걸 보면서 이 손 모양과 똑같게 나오려고 노력을 자꾸 해야 돼요. 팔꿈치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피면서 꾹, 꾹. 자, 이렇게 보면 꾹, 꾹. 이게 아니죠? 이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막대기. 자, 오른손 모서리가 중앙. 자, 이 중앙에 댔을 때 요 손가락에 딱 댔잖아, 이렇게. 요 부위. 여기에 압력을 느껴야 돼. 손끝에 이렇게 말고 있는 게 아니고. 자, 여기를 잡았으면 그 다음 여기는 이렇게 깍! 딱 껴들어가면 이게 끝이야, 요렇게. 여기 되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말려 있으면 안 돼. 그냥 이렇게 걸쳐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걸쳐만 놓으면 되게 느슨하게 잡은 느낌이 나니까 자꾸 잡는 거야, 이렇게. 근데 파지를 잘하면 요 가운데 딱 걸어서 이렇게 파지를 딱 잘하잖아요. 살짝만 딱 이렇게 걸쳐 있어도 되게 꽉 껴진 느낌이 나. 손가락 끝을 안 잡아도. 봐봐, 요 상태에서 자, 요 라인, 검정색 매직 라인, 이 매직 라인이 자기 팔뚝하고 일자가 되게, 일자가 되게. 자, 이건 너무 꺾여 있는 거라 그랬죠, 손목이. 이거는 말려 있는 거야. 일자가 되게. 자, 팔꿈치가 쭉 펴진 게 이거야. 팔꿈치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보세요. 팔꿈치가 구부린 상태에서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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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자, 손가락 끝이 하나도 안 말리고, 자, 보세요. 꾹. 자, 막대기의 각도도 그대로 꾹, 꾹, 꾹. 자, 막대기 그대로 가죠. 꾹. 밀리거나 과도하게 이렇게 돌아가지 않죠. 과도하게 돌아가지 않죠. 그냥 그대로 봐. 자, 일자 막대기 이 라인 그냥 꾹, 꾹, 꾹. 자, 위에서 본 모습. 자, 옆에서 보면은 이 밑에 손목이 변하면 안 돼. 그대로 꾹, 꾹, 꾹. 자, 그럼 이제 반대쪽에서 본 모습. 자, 여기서 팔꿈치 구부린 상태에서 그냥 꾹. 거의 변화가 없죠? 꾹, 꾹, 꾹. 자, 그럼 정면 여기서 본 사람, 여기서 본 모습. 자, 팔꿈치 구부린 상태에서, 자, 요 상, 요 상태에서 꾹, 꾹, 꾹. 거의 변화가 없어요, 이렇게. 자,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자, 꾹, 꾹, 꾹. 돌아가거나 말리거나 이렇게 꺾여서 여기가 변화가 있으면 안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나가도 이렇게 밀리는 게 아니라 그냥 꾹, 꾹. 자, 팔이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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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렇게 꼭 팔꿈치랑 같이 연결을 해서 연습을 해야 돼. 꾹, 그냥 꾹. 얘가 요만큼 가면, 얘가 여기 있던 게 요만큼 가면 얘도 그만큼 가잖아. 꾹, 꾹. 근데 실질적으로 얘도 그만큼 오는 거야, 이렇게 꾹. 근데 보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오는 거야. 여기 관절로 이렇게 오는 거지, 여기가 말리는 게 아니야. 여기가 말리는 게 아니야. 여기가 오는 거지, 여기가 말리는 게 아니에요. 틀리죠? 이거랑 이거랑 다르지? 근데 지금 이런단 말이야, 대부분. 이 끝에부터 끝에가 말려 들어온다고 이렇게 힘주면. 근데 이렇게 조여줘야 된다.
이렇게. 그럼 손목을 그러면 마치 이게 돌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손목을 돌리는 게 아니야. 이 부분, 손끝이 부분이 손가락 쪽으로 가니까 얘는 어쩔 수 없이 그 돌아갈 수밖에 없어. 왜냐면 얘가 솟구치잖아, 위로. 자, 보세요. 꾹, 그죠? 꾹, 꾹. 마치 스쿼트 할 때 이렇게 펴져 있는 게 엉덩이를 뒤로 빼면은 접히는 것처럼 이 상태에서 가운데가 접히니까 여기도 같이 접혀주는 거야, 이렇게 살짝. 근데 펴지면 다 펴지잖아, 이렇게. 자, 그럼 팔꿈치도 많이 구부러졌다. 꾹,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늘리면 이렇게. 꾹, 꾹, 꾹. 이 팔꿈치부터 손목과 이 관절 간의 연관성이 다 맞아 떨어져야 돼, 이렇게. 나중에는 이게 잘 되면, 자, 이상, 아, 이게, 이게. 나중엔 이게 잘 되면, 이제 이렇게 서 있다. 서 있다고 보자. 자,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살짝 요 상태에서 어깨 여기 광배근까지 그냥 빰. 가슴 펴고, 빰, 빰, 빰. 그래서 꾹, 그냥 꾹. 꾸가 레고손을 잡는 거고, 욱이 손가락을 잡는 순간이야. 꾹, 꾹. 자, 그럼 이제 센서. 파지를 했어. 자, 이렇게 파지를. 자, 자, 파지 했죠? 자, 그냥 꾹. 요 잘 봐, 레바 여기 나오는, 나오죠? 자, 봐봐. 자, 요 상태에서. 자, 꾹. 요, 요 움직이는 거 보이죠? 요 방아쇠 부분이 나오는 거 보이죠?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자, 봐봐. 내가 팔꿈치를 펴면서 레고손만큼 밀었을 때 어떻게? 거의 어떤 변화가 없지만 얘가 지금 들어, 압력을 주는 느낌이 나지. 봐봐요. 꾹, 꾹. 자, 꾹, 이거야. 꾹, 꾹. 자, 정면에서 봤을 때 파지를 하면 이렇게 돼. 약간 팔뚝과 센서가 약간 이렇게 잡혀요. 자, 그러면 팔꿈치가 살짝 이렇게, 이걸 너무 구부리면 뭐라 하니까 살짝 딱 가슴만 펴고 딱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냥 이런 거는 팔 펴져 보이잖아. 이걸 누가 구부려졌다 그러겠어. 자, 이 상태에서 꾹! 레고손이 들어가는 순간 모든 게 일자가 되는 거야. 이렇게 꾹! 그 다음에 묵! 손가락 잡은 거야. 자, 준비.
꾹. 준비. 꾹. 자, 그래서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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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레고손이 연습이 돼야 돼. 자, 옆에서 보면은, 자, 꾹, 이렇게 안 되죠, 지금. 이렇게 안 되지. 근데 지금 대부분이 센서를 잡잖아. 이렇게 밀어, 이렇게. 이렇게. 힘이 안 들어가요. 여기서 그대로 꾹. 안 변하지, 지금. 자, 봐봐. 여기서 그냥 꾹. 그 다음에 욱. 꾹, 욱. 꾹, 욱. 이게 안 돼. 이렇게 되면 안 돼. 여기서 이렇게 돼도 안 돼. 이거 손가락만 말린 거야. 손가락만, 손가락만 말린 거, 이거. 이거는 손목만 돌린 거. 여기서 자, 차렷, 가슴 딱 펴고 스탠딩 플랭크. 자, 레고손 일자 돼야 돼. 다시. 자, 파지를 처음에 딱 했다. 자, 차렷, 가슴 펴고 이렇게 돼야 돼. 편하게 딱 등만 딱 조이고 가슴 펴고. 자, 레고손 끝났어요. 일자 됐죠? 실제로 좀 눌린 거야. 실제로 눌린 거야. 자, 꾹, 욱. 자, 파지, 파지. 자, 팔꿈치 펴면서 손가락 끝에 하나도 안 말려. 레고손. 자, 삼십일, 그죠? 내가 지금 힘을, 자, 봐봐. 파지. 팔꿈치 살짝 펴면서, 잘 봐. 손가락 끝에 잘 봐요. 꾹. 이십팔. 자, 조금 더 세게 해볼게. 내가 팔꿈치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좀 더 세게. 꾹. 자, 삼십팔. 그지? 자, 그럼 여기서 봐봐. 꾹, 욱. 오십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야. 내가 이걸 내 크기에 맞추면, 다시. 자, 자, 여기서 그대로 레고손, 욱. 이렇게 오십구 그냥. 내가 이렇게 들고서 편하게 하는데도 그냥 여기 봐봐. 레고손이 그냥 여기서 봐봐. 손가락이 전혀 안 말린 상태로 그냥 꾹. 자, 이렇게 이십오. 좀 더 그냥 자, 좀 더 이제 이 감을 잡으면 좀 더 세게 해보겠죠? 그냥 꾹. 자, 삼십오. 어. 다시 이제 센서 측정한다? 그러면 꾹. 어, 육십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결국에는 이게 꺼진 상태에서 뭐야, 안 꺼져. 어, 꺼진 상태에서 정확하게 손가락에 걸고 그 다음에 여기서 걸었으면 끼워 들어가서 딱 파지를 해. 그리고 나서 잡여 이 딱 쳤을 때 막대기 꼈을 때랑 똑같아야 돼. 여기서 막대기 잡듯이 그냥 가볍게 쏙쏙 해봤을 때 그냥 정말로 팔꿈치를 가볍게 펴면서 레고손을 했을 때 요 가운데 레바가, 자, 이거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자, 가운데 레바가 쏭, 쏭, 쏭. 자, 레고손만 하는데 끝에 안 말리죠, 손가락이. 자, 레고손 빡 보여요? 레바 잘 봐, 여기 레고손 빡 잘 보이나? 다시 봐봐. 이거 봐봐, 여기. 자, 레고손, 레고손, 손가락 안 말리죠? 레고손, 레고손 꾹 확 나오지? 레고손 꾹, 레고손 꾹. 근데 지금 대부분 여러분들은 세게 잡으려고 그러면 이렇게 손가락이, 자, 레고손이 잘 됐을 때 손가락 끝이 안 말리고 꾹, 손가락 끝이 안 말리고 꾹, 꾹, 이거 레고손이 안 되는 경우, 이렇게 말려 들어오는 경우. 이해됐죠? 자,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원래 잡던 대로 막 오십이가 나오고 오십이 넘어 막 오십삼, 사가 나와. 자, 거기서 근데 나는 그냥 오십이, 오십삼을 잡을 거다. 그러면 레고손을 포기하고 그냥 자기 잡던 대로 잡아서 오십이, 오십삼만 유지하고 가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나는 오십이, 오십삼으로 만족 못하겠고 나는 무조건 악력도 고득점을 받아서 안전빵으로 가야 되겠다. 그러면 이거밖에 없어요, 답은. 더 이상 이, 그러니까 이게 센서를 잡는 기술, 테크닉이야. 근데 이거를 테크닉도 테크닉이지만 이 테크닉을 자꾸 느끼게 해줌으로써 근력까지 좋아지게 하는 거는 이미 다 여러분들이 배웠어요. 딱 걸어서 매달리기, 그죠? 딱 걸어서 매달리기 하잖아, 바행. 내가 바행 할 때 이거 엄지 쫙 펴고 이렇게 하라 그랬죠? 쫙 이렇게 늘려서. 그래 손바닥에 힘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 딱 악력 잡는 거잖아. 자, 그다음에 추감기 꾹 말아서 꾹 말아서 꾹 말아서 꾹. 지금 뭐 이 손 모양 봐봐. 말아서 꾹. 이거랑 레고손 꾹, 레고손 꾹, 추감기 꾹, 레고손 꾹 똑같아요. 그래서 추감기를 정확하게 레고손처럼 이 손목, 팔꿈치, 어깨가 동시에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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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렇게 가면 돼. 근데 여기서 자꾸 이렇게 더 만단 말이야, 여러분들. 풀려버려. 마치 이거를 이렇게 못 잡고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자꾸 돌리는 것처럼. 뭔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캐틀벨 들었잖아. 아, 이게 아닌데? 그렇지, 여길 낮춰야 되는구나. 자, 캐틀벨 들었어. 캐틀벨 들고 있지, 캐틀벨. 아, 캐틀벨 어디 갔어? 캐틀벨 없어. 캐틀벨 들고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캐틀벨 쪽으로 눌러서 눌러서 눌러서. 자, 기다려요. 자, 캐틀벨 눌러 눌러 눌러. 캐틀벨 자꾸 올라오면 안 돼. 올라오면 안 돼. 여기서 그냥 꾹 꾹 꾹. 캐틀벨 그대로 있잖아. 그대로 있잖아. 그죠? 꾹 꾹 꾹 꾹. 자, 머리로는 알겠지만 안 된다. 아직 깨달음이 없는 겁니다. 반복 숙달 할 수 있습니다. 아, 왜 안 되지 모르겠어. 할 시간 없어요. 그냥 하세요. 계속 계속 이 영상 보면서 저랑 똑같이 손 모양을 만들어보고 그 손 모양을 통해서 힘을 자꾸 주려고 노력하는데 손 모양 자체가 이 느낌을 잘 모르겠는데 자꾸 세게 잡으면 안 돼. 그냥 살짝 쥐고 그냥 꾹 꾹 팔꿈치 펴면서 꾹. 자, 막대기 각도 변하지 않게 꾹 꾹 꾹. 계속 집중. 자, 주말 잘 보내고 봅시다. 파이팅.